언제쯤 세상을 다 알까요? 갑자기 이런 생각을 알까요? 우리가 함께 웃고 울고 노래하는 우리의 인생 이야기, 영화 인생은 아름다워의 개봉일이 정말. 염정아 씨는 그 20대 때 모습을 표현하기 위해서 목소리도 바꾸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조금 예, 하이톤으로 조금.
그 어떤 식인지 살짝만.
아, 노래 부를 때도 조금 더 이렇게 여린 목소리가 나게 했거든요. 제가 평상시에 지금 목이 항상 이렇게 좀 쉬어 있어요. <laughs>
아유, 제 앞에서 무슨 말씀이세요? 네.
근데 노래할 때는 예, 네네, 어렵더라고요.
근데 약간 중저음인데 노래할 땐 하이톤으로. 아, 대단합니다, 진짜.
합니다.
꿈을 위해서. 예.
예. 그래서 굉장히 다정다감한 성격에 항상 웃는 웃상이라서 굉장히 인기도 많고요. 그래서 누구나 꿈꾸는 그런 첫사랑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
지금도 그냥 그 자체만으로도 첫사랑이에요. 예, 웃상이에요, 여러분. 웃는 상. 웃상. 예, 한번 앞을 보고 한번 웃어볼까요? 예. 아, 옹성우 씨. 이제 국민 첫사랑이 될 것 같은데 언제쯤 세상을 다 알까요? 갑자기 이런 생각을 알까요? 정말 그런 날이 올까요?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드네요. 언제쯤 춤과 노래 외울까요? <laughs> 왜냐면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었을 거예요. 그냥 연기만 하는 게 아니고.
말을 듣질 않고. 근데 이 영화를 보시면은 아실 거예요. 왜 이 노래가 딱 들어가면 좋은지.
지금 순간적으로 이 롯데시네마가요, 롯데 콘서트홀로 바뀐 그런 느낌이에요. 너무 좋네요. 아마 이 영상,
날 숨기게. 그 다음은
오늘은 모른 척.
저희 죄송한데 노래방에서 꼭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아니,
내가 눌렀는데 내 노래인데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극 중에 제가 불렀던
그래서 이게 예,
예, 예. 예, 예.
차례라서 예, 주거니 받거니.
기계적으로 나온
아, 주거니 받거니군요. 알겠습니다. 자, 이 곡을 지금 뜨거운 안녕을 선택하신 이유는?
그도 영화를 보시면 아마 아, 왜
사랑을 다 알까요? 언제쯤 세상을 다 알까요?
얼마나 살아봐야 할까요? 정말 그런 날이 올까요? 이거 내 노래야.
아니, 아, 여기서 내 노래, 네 노래가 어디 있어요? 저분 띵곡이래잖아요, 지금 세완 씨. 예, 예.
그래서 도와준 겁니다.
너무 좋네. 그러니까 역시 화음을 쌌네요, 지금 보니까.
제가 좋아했던 곡이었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염정아 씨가 들어오시나요? 한번 볼까요?
전 제 파트가 따로 정해져 있어요.
아, 내 파트 아니고서는 못 부른다. 자, 한번 볼까요? 옹성우 씨 들어갑니다.
옹성우 씨는 춤과 함께 해야죠.
춤과 함께 가나요?
네.
뜨거운 안녕은요?
저는 모릅니다. <laughs> 저는 모릅니다.
<laughs> 잠깐만요. 이렇게 되면 옹성우 씨 노래 류승룡 씨 춤 갑니까? 좋아요. 콜라보 한번 가봅시다. 두 분은 다른 인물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5, 6, 7, 8.
소중했던 내 사람아 이제 떠났던.
한 번 더. 네. 아, 나 개인적으로 더 듣고 싶어서요. 예. 아, 너무 좋네요. 류승룡 씨 왜 안 들어오셨어요, 이번에는?
아, 그래도 좀 집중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아마 이 노래가 굉장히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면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 정말 잘 어울려. 정면 봐주시고요. 네. <laughs> 자, 이번에는 옹성우 씨가 몸을 살짝 틀어서 가면과 자, 우리 류승룡 씨가 조금만 한 발만 더, 네, 그래서 조금만 가까이 서주세요. 아, 가까이 조금만 서주시고, 네, 좋습니다. 류승룡 씨 몸을 살짝 틀어서 왼쪽부터 봐주시죠. 자, 정면 봐주시고요. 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